마치 반반인 양, 진영이 팽팽한 양, 여론이 막 등치돼 있는 양 조선일보가 마구마구 써댔단 말이죠. 자, 이번에는 또 한덕수로 갖고 와서 이렇게 팽팽한 척합니다. 헌법 전문가 A씨가 있고요. <laughs> 도대체 그
야, 혜연아, 네가 만들어냈냐? <laughs> 조선일보가 국힘 편이다. 아직도 내란에 편들고 있다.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 헌법학자라고 하는 새끼, 임명할 수 있다고 하는 새끼들은 자기 양심을 파는 새끼들이에요.
이 사람이 헌법 전문가야? 이런 전문가가 어디 있냐고 생각.
한덕수가 입장 낸 거 그냥 그걸 거의 그대로 실어줍니다. 조선일보처럼 법조계 의견이 갈리고 있다 이것도 없어. 한덕수 얘기를 쭉
이거 최근 들어서 국힘이 임명 가능하다는 논리로 갖고 온 거거든요.
그렇죠.
이 제목만 보고 막판에 인용으로 뒤집혔다고? 무슨 소리지? 근데 누가 이런 얘기를 했지? 하고 들어봤더니 윤석열의 이야기야. 윤석열은 그렇게 믿고 있는 거야. 근데 막판에 인용으로 뒤집어졌다고 윤석열은 생각을 하고 있대.